대한민국 통일은 세계 통일. 제가 가슴으로 쓴 시입니다. 가슴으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하도 유이신 총재님 얘기를 많이 해서 저는 안 하려 했는데 제가 딱 한마디만 하겠습니다. 유이신 총재님 아버님이 정말 우리 민족의 어르신이신 심계 선생님이십니다. 그 심계 선생님을 신익희 선생님께서 만나고 서울로 올라가시다가 돌아가신 눈물의 호남선이 생겼고, 유이신 총재님은 그날 아버님은 심계 선생님은 그날 집에서 폭탄으로 돌아가셨습니다. 그래서 민족의 어르신 지금까지 종로를 지켜주신 분, 그리고 1999년에 대한민국 백두산에서 땅끝마을 고흥 천둥산 그의 천인지 대화합의 비를 세우고 백두산에 그 다음에 세우기로 했는데, 그때 화합의 비를 세울 때 14억을 들여서 했고, 1999년서 지금까지 유이신 총재님과 저와는 하나 돼서 일을 했습니다. 왜? 민족의 얼이 같고 이념이 같고 생각이 같았기 때문입니다. 정말 그 모진 그 풍랑 속에 지금까지 겪은, 또 제가 민족의 시를 쓸 때 정말 내가 내 머리로 쓰는 게 아니고 하늘에 정말 성령을 받아서 쓰는 걸 알아주시는 우리 유이신 총재님은 유일한 제 시 팬이십니다. 대한민국 통일은 세계 통일. 끝없이 시작되는 시작으로 세상을 품고 떠오르는 동명. 대자연의 풍류 따라 맛과 멋 그대로 하늘뜻 받들어 사는 우리로 하여 세계화된 기독정신으로 하나 될 지구촌 이념 바로 세울 홍익정신 이화세계 자유민주주의 수호 대한민국 맑고 밝은 저 태양색 이빨 따라 찬란 찬란하여라. 대한의 벌 탑골에서 광복 74주년의 기쁨을 함께해야 하는 오늘의 작금 국민들의 억장 무너지는 소리 소리. 내가 사는 내 나라 일본에 넘겨주고 말았던 그 한말의 이정자들의 환생인가. 치욕스러운 현실. 고집과 아집으로 폭력은 엉망진창이요, 시하는 대원군처럼 우물안 개구리. 우리 민족끼리 만나 우리 민족끼리 무엇을 하겠다는 건가.
유창한 거짓말, 무작정 밀어붙이는 정치 세력, 정치력은 무지요, 한계 못 넘는 정치력, 온 세상이 외면하는 과대 망상진 공산주의 어린 지도자의 특별 보좌관이라니 상상 못할 우리 국민들의 자존심 깨지는 소리. 어떻게 지켜온 대한민국 우리나라에서 어찌 이런 일이 어찌 어찌 일어날 수 있단 말인가. 내 조국이 한 목숨이 하나임을 안타까워 애통해하며 한치의 남의 손길 원치 않던 하늘의 높음과 땅의 깊음처럼 내가 사는 내 나라 우리가 지킨다는 일념으로 비폭력 무저항 운동으로 자유민주주의 보존하고자 목숨 다한 우리 선열들의 3.1 만세운동 100주년, 우리 성도님들은 대한해벌 탑골 오늘의 이 자리에서 잃어버린 내 나라 찾겠다고 한 세대의 변혁을.